첫 번째, 기후변화의 문제입니다. 저는 기후변화라는 표현보다는 기후위기라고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후변화 그러면 상당한 보수주의자들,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사람들이 말하듯이 일종의 순환하는 것이다. 호들갑 떨지 마라. 무슨 기후위기냐. 추웠다 더웠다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안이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 과학자들은 단순한 기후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로 가고 있다. 이제 일 점 오 도가 더 오르게 되면 지구의 어떤 정상적 상태가 이제 불가능하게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고생했죠. 우리 체온에서 일 점 오 도만 오르면, 일 도만 오르더라도 출입이 금지되기도 하고 자가격리를 하기도 합니다. 뭐, 뭔가 이상이 있다 이런 것이죠. 근데 지구가 천팔백오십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의 평균 기온값이 십삼 점 구 도라 그럽니다. 지구의 온도가 그때는 십삼 점 구 도였는데 그게 지금 한 백이십 년 만에 이게 일 점 오 도를 올라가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거죠. 근데 일 점 오 도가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 도까지는 통제가 어렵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없는 벤츠처럼 막 굴러가게 된다는 거죠, 지구가. 그러면 완전히 이제 아열대 기후가 되면서 해수면이 높아지고 모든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지구의 멸종 생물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위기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 여러분도 기후위기에 대한 유튜브나 이걸 볼 때마다 섬뜩한 느낌을 갖게 되죠. 그러나 그냥 애써 외면해 버립니다. 그건 너무 먼 일이니까. 천천히 물이 데워지면 물속에 있는 개구리가 삶아 죽어질 때까지 물 밖으로 뛰어나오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개구리 삶아 죽는 원리처럼 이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애써 위기를 외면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정치를 하시는 사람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은 이 심각한 위기를 명백히 예상하고 준비를 해요. 이천오십 년 탄소 제로화는 미국, 유럽을 비롯한 선진국의 주요 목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화 목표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 중간 단계로 이천삼십 년, 지금 칠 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걸 이제 비에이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줄이겠다고 저희가 목표를 해놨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게 된 거죠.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사실 그때 민주당 정부가 들어섰으면 산업 분야, 에너지 생산 분야, 뭐 농업 분야, 도로 교통 분야의 씨오투 발생 다 비율이 있거든요. 그 비율에 맞춰서 건설 분야, 산업 분야 이렇게 어떻게 줄여갈 것인가. 우리가 잘 알지 있는 알이백이라는 게 있죠. 알이백이라는 것은 Renewable Energy, 즉 재생에너지라는 뜻입니다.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써서 만든 생산품을 알이백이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지금 다국적 기업, 세계적 기업들이 알이백을 선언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회사에서 만든 제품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만 쓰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알이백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해진 것은 작년 대통령 선거 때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알이백이 뭐냐고 윤석열 후보에게 물어보니까 그를 몰라서 대답을 못했죠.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알이백을 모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칠 대 씨오투 배출국으로 기후 악당이라고 지금 불려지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같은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가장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가 어떻게 온실가스를 줄여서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일 것인가가 핵심적 고민이 돼야 되는데 그 알이백이 뭔지 모른다는 것을 부끄럽지도 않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백보를 양보해서 알이백이 뭐 뭔지 몰랐다 그럽시다. 그러나 그럼 인수위 때나 되고 나서 공부를 하고 이거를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전혀 그런 모습이 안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알이백이 왜 큰 문제가 되냐면 우리나라의 지금 재생에너지 생산 비율이 총 에너지 중에 사 점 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뭐 기준에 따라 왔다 갔다 합니다만 오 퍼센트가 안 돼요. 이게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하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비율이. 우리나라는 그만큼 탄소 의존 경제라는 거죠. 이 경제 구조를 전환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산업 경쟁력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알이백을 여기서 충돌할 수 없어요. 현재 우리나라가 국내에서 생산하는 재생에너지가 총 사십삼 테라와트 아워, 사십삼 테라와트 아워인데 현재 오 대 기업이 사용해야 될 전기에너지 양도 충당을 못해요. 이 사십삼 테라와트 아워라는 게. 우리나라 삼십 개 기업이 이 쓰는, 써야 될 재생에너지가 총 백삼 테라와트 아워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재생에너지를 국내에서 공급 못하게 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탄소 국경세를 받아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탄소 국경세라는 것을 씨밤이라고 합니다. 씨밤, Carbon Border Adjustment Mechanism이라고 해서 이 탄소 국경 조정세라는 것을 유럽의회가 통과를 시켰는데, 제가 이제 유럽 벨기에 브뤼셀에 가서 유럽의회 관계자들과 만나서 이 씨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눠봤습니다만 유럽은 아주 예민합니다. 그래서 올해 유월 일일부터 이제 보고를 시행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탄소가 얼마나 소요됐는지 모든 제품에 대해서 리포트를 하게 돼 있어요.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우리 한국 기업들은 유럽에 물건을 팔려면 이 물건을 생산하는데 얼만큼 탄소가 소요됐습니다라는 내용을 리포트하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 리포트할 수 있는 준비도 안 돼 있어요, 제대로. 그래서 이렇게 리포트가 쌓여서 어떻게 되느냐, 이천이십육 년부터 탄소 국경 조정세가 시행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가 세금을, 관세를 물게 돼 있는 거죠. 알이백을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 탄소세를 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이백이 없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돈 주고 탄소 배출권을 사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 예를 들어서 포스코가 지금 선철 일 톤당 삼백십삼 달러인데 이천이십구 년 유상 할당 관세를 계산해 보면 총 탄소세로 내야 될 게 사십이 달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철 한 톤 파는데 삼백십삼 달러인데 이익 영업이익률 팔 퍼센트 잡으면 이십오, 육, 육 달러 될 텐데요. 사십이 달러를 탄소세를 내고 나면 영업이익보다 마이너스가 되는데 어떻게 수출할 수가 있겠습니까? 유럽 시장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가 된다면. 그러면 유일한 방법 뭐냐? 기업들을 해외로 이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재생에너지가 공급되는 곳으로. 그렇게 되면 완전히 우리나라는 산업 공동화가 되고 그나마 일자리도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탄소 국경세를 비롯한 이 기후변화, 알이백 문제는 단순한 추상적인 기후변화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나라의 먹거리, 우리 자녀들의 일자리, 우리나라 산업 구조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무조건 원전 짓자 그러는데 고준위 핵폐기물 저장시설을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원전을 짓는다는 것은 화장실 없는 아파트를 계속 짓자는 것과 똑같거든요. 아무리 아파트가 좋아도 화장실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십 층, 이십오 층 사는 사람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공중 화장실 가야 됩니까? 쓰레기 소각장 없는 도시를 건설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알아보려고 프랑스 뷰르라는 곳이 이제 고준위 핵폐기장 설치를 하기 위한 그런 실험시설을 만든 곳입니다. 제가 지하 오백 미터까지 들어가 봤습니다. 어떻게 프랑스에서 이걸 준비하고 있는지, 뷰르 주민들과 얼마나 논의를 통해서 이 주민의 동의를 끌어냈는지 이걸 상세한 과정을 들었습니다. 삼십 년 이상이 걸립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우물쭈물할 시간이 없어요. 괜히 뭐 야당 수사나 하고 막 이렇게 맨날 앉아가지고 무슨 검찰총장 같은 그런 뭐 수사 지휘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이 정말 산적한 문제가 많아요. 좀 다 귀찮죠. 이런 이야기 공부, 공부하자면 뭐 누구 압수수색한 것만 관심이 있고 술 먹는 데 관심이 있고 이런 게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안 되면 밑에 사람한테 힘을 실어줘서 산자부 장관보다 언제까지 만들어내라 방안을 이렇게 좀 힘을 실어주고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고준위 핵폐기물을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원전만 떠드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즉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을 막 탈원전했다고 욕만 해대면서 자기는 뭐 원전 중심으로 하겠다는데, 원전 중심으로 해, 하려면 해결돼야 될 문제가 첫째, 유럽이 말한 taxonomy란 말이 분류법인데 소위 말한 그린 에너지, 씨오투를 발생하지 않는 그린 에너지로 원전이 분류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한 대로 아주 안전한 고형 그, 어, 우라늄 재료를 써야 되는 조건이 있고요. 핵 폐기물을 확실하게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돼 있어야 돼요. 그런 조건들이 하에서 그나마 taxonomy로 그린 에너지로 분류하자라고 유럽에서 했는데, 유럽의 녹색당이나 많은 쪽은 이것도 말도 안 된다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조차도 없이 그냥 원전만 짓겠다는 게 무슨 문제입니까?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reprocessing, 핵연료 재처리 협상을 통해, 어, 통해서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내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작업들을 하지 않은 채 원전만 떠들고 정치적으로만 활용하려고 해서는 책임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다. 이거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재생에너지 비율을 저는 이제 높이지만, 재생에너지가 높이면 높인 만큼 줄여야 될 게 원전이 아니라 지금 단계는 석탄이다. 석탄 에너지를 먼저 줄이고 그다음에 엘엔지 에너지도 줄여야 됩니다. 엘엔지 값도 지금 비싸잖아요. 메탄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뭐 씨오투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석탄 화력, 엘엔지 가스 화력을 줄이고 마지막에 원전을 줄이자는 게 제 주장이죠. 순서를 줄여가는 순서를. 재생에너지를 늘리고, 그래도 재생에너지 가지고는 백 퍼센트 우리나라 전기 공급이 불가능합니다. 왜? 재생에너지의 치명적 약점, 소위 말하는 간헐성, 해가 하루 종일 뜬 것도 아니고 바람이 하루 종일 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재생에너지 생산의 간헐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소위 말한 이에스에스라 Electronic Save System, 소위 전기 저장장치 기술이 발전해야 되는데 지금 전기 저장장치 비용이 아직까지는 엄청 많이 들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뭐 전기라는 것은 저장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원전이 기본값으로 이제 기저 전력으로 필요하고, 그 다음 나갈 게 저는 퓨전 파워, 핵융합 발전이라고 봅니다. 이게 꿈의 에너지라 그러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태양이 바로 핵융합 현상으로 우리 지구의 에너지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핵융합은 핵 폐기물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꿈의 에너지입니다. 이 핵융합 발전을 김대중 정부 때 시작해서 노무현 정부 때 발전시켜서 지금 대전 대덕에 핵융합 발전 연구소가 있습니다. 제가 수차례 방문을 했습니다. 전 세계가 고르바초프와 레이건이 만나가지고 이 핵융합 발전을 만들자, 솔트 협상을 하면서 전략 핵무기를 제한하면서 우리가 인류를 위해서 할 것은 바로 핵융합 발전. 이 대한민국이 탄소 배출량을 이천삼십 년 사십 퍼센트 국가 목표 엔디씨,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화는 우리 나라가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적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를 따라가지 못하면 낙후되게 돼 있습니다. 낙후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산업이 수출로 먹고 사는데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에 수출을 못하게 된다니까요. 윤석열 대통령님, 김기현 대표님, 한번 공부 좀 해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탄소 배출량 일 인당 삼 점 팔 톤입니다. 삼 점 팔 톤. 지금 중국이 탄소 배출 많이 갔지만 일 인당으로 따지면요, 삼 점 일육 톤 우리보다 더 적어요. 우리는 삼 점 팔 톤인데 미국은 이 점 삼삼 톤이에요. 일본은 일 점 팔이 톤. 우리가 삼 점 팔 톤을 발생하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대 많이 씨오투를 배출하고 있는 나라라고요. 그걸 알고, 알고 하셔야죠. 이 국제 정세를. 지금 맨날 국내에서 지금 야당 의원들과 지금 협력을 해서 이 지혜를 모아야 될 때 맨날 수사만 하고 이래, 이래가지고 어떻게 이 나라가 가겠습니까? 이거 심각합니다. 우리 지구 행성 전체가 위기에 빠지고 있다니까요. 그 위기는 그 위기고 우리 대한민국 위기는 뭐냐? 먹고 사는 위기로 옵니다. 이게 말씀드린 대로 탄소 국경 조정세 대응 못해요. 이래가지고 알이백 대응 못합니다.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이 급격히 추락되고 주요 기업들이 알이백을 찾아 해외로 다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coming soon 오고 있습니다. Winter's coming입니다. 뭘 준비하고 계십니까? 대통령님, 김기현 대표님. 이 문제와 연관된 제가 에너지 문제를 말씀드렸고 이 기후위기와 연관된 식량 문제만 하나만 말씀드리고 어, 이 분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식량은 정말 우리나라가 위기거든요. 우리나라의 지금 단위 경지, 경지 면적, 면적량이 뭐 미국, 일본 이러면서 턱없이 적습니다. 영 점 영삼가 될까요, 우리가요? 아무튼 정확한 수치는 기억 안 납니다만 우리나라의 일 인당 경지 면적이 너무 적, 적, 적고요. 우리나라가 지금 식량 자급률이 사십 퍼센트가 지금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곡물 자급률과 식량 자급률인데 식량 자급률은 쌀 같은 거 우리 사람들이 먹는 거고요. 곡물 자급률은 사료까지 포함된 겁니다. 이 곡물 자급률은 거의 사료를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다 보니까 뭐 콩, 옥수수 이런 거 다 수입하잖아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가 무너져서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쌀 소비가 보통 일 인당 한 팔십 킬로그램씩 먹을 때가 있었거든요. 못 살 때는. 그러면 오천만이면 약 사백만 톤을 먹었는데 지금 이 팔십 킬로그램가요, 육십 킬로그램도 무너졌어요. 대신 밀가루하고 고기 소비량이 거의 일 인당 사십 킬로그램 이상씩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밀, 고기 소비량이, 쌀 소비량은 급격히 줄어들고 밀과 고기 이런 육류 소비량이 늘어가는데 이것은 다 사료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사료와 비료, 이거를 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심각한데 앞으로 이제 기후 위기가 일상화되잖아요. 지금 오세훈 시장이 강남 물난리 때문에 난리인데 저 오세훈 시장도 책임이 있지만 오세훈 시장만으로서 불가항력적인 지금 기후 변화가 일상화됩니다. 백 년에 뭐 몇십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폭우. 이 폭우가 문제가 된 것은 이게 집중적으로 쏟아져서 급격하게 수량이 불어나기 때문에 아무리 배수구를 크게 해도 이게 물에 잠기는 현상이 앞으로 계속 나온다는 거죠. 이런 급격한 국지성 집중 폭우, 폭염, 그다음에 한파, 그다음에 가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거의 뭐 일상이 됩니다. 이게 뭐 매일 신문에 이상 기후 현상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호주, 뭐 캐나다의 산불 보십시오. 산불이 몇 달 동안 꺼지지도 않고 막 불이 납니다. 이렇게. 산불이 엄청나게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바로 식량 위기로 옵니다. 식량 위기. 유명한 투자자들은 다 이제 식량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 그럴 정도인데 우리나라는 대외무역에 다 의존하고 있는 나라잖아요. 우리가 식량 수입하지 않으면 한 달도 제대로 못 살 거예요, 우리가. 이 식량의 농업에 대한 혁신이 정말 중요한 과제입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저는 농업 문제가 집중적으로 논의돼 본 적이 없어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제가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고문도 하고 그 회원에 참여한 이유도 바로 이 기후변화 문제와 이 식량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맨날 쌀 직불제 뭐 해서 쌀값 뭐 이런 이야기만 하지 농업의 구조적 혁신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식량 자급률과 곡물 자급률을 높여갈 것인가, 우리 국민의 먹거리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확보할 것인가. 이게 기름보다 더 중요한 시대가 옵니다. 이제 기름이 없어도 버티지만 식량은 없으면 바로 지금 굶어 죽는 거 아닙니까? 식량 자급률 사십 퍼센트, 곡물 자급률 이십 퍼센트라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한 제가, 제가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도시 농업을 활성화시키고 팩토리 팜, 스마트 팜을 이제 어떻게 일, 이 주거랑 결합시켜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구상을 하고 있는데 별도로 한번 저의 그 농업에 대한 구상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상남북도 크기 정도에 불과한 이 네덜란드가 미국에 의해서 세계 두 번째 농업 수출국입니다. 네덜란드를 방문해서 쭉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덜란드의 농업혁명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벤치마킹을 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농업 발전을 위해서 다음 정권은 이 농업에 대한 혁명을 통해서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농업은 우리가 삼농이라고 그러잖아요. 농민은 농민의 문제와 농촌의 문제와 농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농민은 지금 고령화되어 있는 농민들의 그 복지와 삶에 관한 문제고요. 그 다음에 후대, 후대가 끊기게 되는 이런 농업이 후대를 끊기는 이런 문제고, 농촌은 이제 농촌을 어떻게 도시와 연계시켜서 갈수록 인구 소멸 지역이 된 농촌을 사람이 살 수 있는 농촌으로 만들 것이냐의 문제이고, 농업은 산업으로서의 농업을 어떻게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으로 만들어 갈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이 삼농에 대한 저의 구상도 별도의 챕터로 제가 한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지구가 위기입니다. 이 상태를 중단하지 않으면 지구는 이제 거의 인류 멸망으로 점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미 멸종 생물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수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상 기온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식량 위기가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나라 산업의 위기가 다가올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비율을 확보하지 못하면 탄소 국경 조정세 때문에 우리나라가 유럽 시장, 미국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산업은 붕괴되고 일자리는 없어지고 산업은 공동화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김기현 대표님, 당장 이재명 대표와 만나서 머리를 맞대고 상의해야 됩니다. 이 문제를. 모든 건설, 건축 현장에서 어떻게 씨오투를 줄여나갈 것인지, 어떻게 운송 분야에서 줄여나갈 것인지 총체적인 플랜을 만들어서 진두지휘를 하고 대통령이 체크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완전히 기후변화 시대에서 낙오되게 될 것입니다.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원전 발전소를 만들어 산업 동력을 만들었고, 박정희 대통령이 포스코와 경부고속도로를 만들어서 산업화 시대를 준비했고, 전두환 노태우에 이어 김대중 대통령이 아이티 산업에 꽃을 피웠던 그러한 선견지명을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위기입니다. 정치 민주주의 위기뿐만 아니라 산업의 위기, 생존의 위기, 곡물 식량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구 절벽 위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런 상태에서. 그래서 위기는 기회가 되려면 그 위기를 공유하는 에너지가 만들어져야 되고, 이 송영길 티비를 통해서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같이 조직하고 대안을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